아, 아, 아. 티티에스가 그 음성으로 전자 그, 그거 말하는 거죠? 전자 여자, 전자 남자. 자, 요거 뉴질랜드 스토리 한번 가봅시다. 저도 그거 써보려고 했는데 조금 이상해가지고 지금 그 오늘은 또 원코인 성공해야죠. 아이고, 케이티와이님 어서와요. 아, 이상하게 밀, 밀가루만 먹으면 잠이 너무 마, 너무 와요. 그래가지고 지금 저혈당 쇼크 있어가지고 오늘 몇 마리 튀길까 예상해봅시다. 맞히는 분들한테 특별히 보당님의 사랑이. 아, 화면에 집중하고. 아, 사러 가야 돼, 소고기는. 하긴 집중하려고 하면은 그냥, 아, 그것도 괜찮겠네. 이게 음성으로 나오는 것도 괜찮겠네요. 숨 한번 쉬고. 아이고, 시간이 와서 와요. 오늘 너무 늦게 켰네요. 아니, 시간이니까 그 스팀을 오늘 등록을 했어요. 오늘. 어, 스팀 연, 그 연락해야겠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설마 저분은 아니, 아니겠지. 깜장 손님 아닙니까? 깜장 손님? 음. 근데 잘 모르시면은 에이에스를 아이에스티에 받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지인 있으면 지인 찬스 쓰고. 자, 아, 이렇게 나오면 어떻게 피하냐. 저게 왜 저렇게 나오면 어떻게 피해. 이 말이 안 됩니다, 여러분. 아, 월요일에. 저 이 말이 안 돼. 게임 자체가 너무 불공정하고 불공평하고 치사하고. 아, 그래요? 오른쪽, 왼쪽, 왼쪽으로 최대한 당겨가지고. 아, 그런 팁이 있었구나. 저기는 진짜 저기 기도 메타라 이거 어떻게 할 수가 없더라고요. 너무 조금 게임이 어, 아, 똥 먹어. 아, 똥목이 먹었네. 아, 이거 어, 저기는 안 죽는다고 알려. 저거 알려주신 분, 저 봄님이에요, 봄님.
아이고, 겜돌이님 어서오십시오. 작은방님 어서오세요. 아, 제가 오늘 좀 늦게 켰습니다. 다들 이해해 주시고. 자, 왜 늦게 켰냐라고 물어보시면은 잤어요. <laughs> 그냥 뭐 방송이 뭐 졸려가지고 그냥. 아이, 근데 컨디션 조절 좀 해야지 이거. 아, 당연하죠. 잠 자야죠. 아, 피곤해가지고. 좋아요. 어? 여기서도 풍선이 나온다고? 도망가, 도망가. 아, 맞아. 지, 지금 상태는 조이스틱 먹으면은, 조이스틱 먹으면은 이게 컨트롤이 이게 되더라고요. 아, 원코인 도전해야죠. 지금 조이스틱을 먹었어요. 먹고 아까 여기서 죽었죠. 뭐 괜찮습니다. 뭐 한 마리 정도 뭐 그냥. 자, 이렇게 뒤도 조심하고 앞도 조심하고 저 조심해서 이게 이, 이런 식으로. 그래요? 맞아요. 저 체력 좋으신 분 보면 부럽더라고요. 오케이. 잠깐, 뭐 스피드 먹었는데 왜 이렇게 빨라 스피드가. 어, 이러지 마. 이러지 마. 나도 그 처음에 그 전자계집, 전자계집이라고 해야 되나? 뭐 아무튼 있잖아요. 우리가 그 음성으로 알려주는 채팅. 그거 할까 말까 할까 말까 생각을 했었는데, 자, 보너스 탔죠. 그냥 저는 안 하는 걸로. 예. 자, 조금의 미스가 나긴 해도 뭐 나쁘지 않습니다. 오, 죽을 뻔했는데 살았어요, 여러분. 그만큼 컨트롤이 좋다는 거죠, 지금. 음. 어, 뭐야? 여기서 처음 죽네요, 여러분. 저게 뚫고 나간다고? 벽에 보통 부딪히지 않나? 조금 당황스러운데 저게 원래 맞아요? 아, 오늘 또 닭 여러 마리 튀기게 생겼네. 뚫어요? 아니, 왜 그러냐면은 이, 그, 그 제일 마지막 스테이지 오에 사가 있잖아요. 오에 사에서는 안 뚫리거든요. 바닥에 터쳐지면. 그거 생각하고 그냥 생각 없이 갔죠. 어. 그렇죠. 오히려 좋아요. 아까 이 친구였죠, 이 친구. 아, 뚫는구나. 하여튼 저 친구가 굉장히 아주 그냥 버르장머리가 없습니다.
어? 그래요? 내 정보가 잘못됐구만. 그러면 밑에는 안 뚫린 걸로 알고 있는데. 아, 어떻게 하면 게임을 이렇게 우악스럽게 만들 생각을 했을까? 이 잔인한 양반들. 자, 아이고. 자, 갑니다. 봤습니까? 나는 거? 나는 거 봤어요, 여러분? 아, 요거 때문에 제가 잠을 못 잤습니다. 이거 어제 치킨 생, 아, 치킨 생각이란다. 어제 이거 게임 어떻게 하면 잘할까 그 생각 때문에 잠을 못 잤어요, 여러분. 자, 이렇게 가야 되나? 이렇게 가면 안 되는데? 이렇게 하지 말고. 잠깐, 이렇게 하면 머리 뚝, 뚝배기가 날아가는데? 아이고, 잠깐만요. 됐다. 귀엽죠? 자, 지금 원래 이렇게 첫 원코인 도전하는 게임은 기, 긴장을 바짝 해야 됩니다. 근데 지금 제가 채팅창 보면서 굉장히 산만해진 상태에서 지금 플레이 중이에요. 요즘 여러분이 아셔야 됩니다. 대점프? 완벽하다, 완벽해. 저녁 때 국수랑 그 김밥을 먹고 잤는데, 아, 나 이게 몸이 이렇게 졸릴 줄 몰랐네. 저번에는 짜장면 먹고 잤더니 졸려가지고 이거 파닥파닥 파닥 좋아해요. 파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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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닥. <clears throat> 대점프. 기다렸다가 천천히, 여러분 천천히. 폭탄도 나오지만은 이렇게 천천히. 자, 이렇게 마이크로 컨트롤. 자, 천천히. 여기서 긴장해가지고 못 계시는 분들이 은근히 많아요. 여기 어려워가지고. 이 스테이지 여러분 진짜 어렵습니다. 어. 그냥 뭐 그냥 풋사과 레벨이 아니에요. 보시면은 여기 스테이지 때문에 게임 접으시, 아니, 바, 방금 위험했죠? 컨트롤로 극복.
자, 이렇게 뺏어주고 다시 뺏어주고. 아이, 놀라워할 건 없어요. 음. 뭐 이 정도야 뭐. <clears throat> 자, 시간. 시간은 금이죠. 응? 애들 다 어디 갔지? 왜 애들이 없어? <clears throat> 귀엽지 않습니까? 도망. 도주. 오, 위도 쏘네. 윗방향으로도. 무조건 나를 응시하는 건가? 고얀, 고약한 게임이구만. 보면 볼수록 이 고약한 게임을. 자, X는 무시. X는 무시, 무시, 무시. 자, 여기서도 맞아, 이쪽으로 가야지. 이 처음에 할 때 여기서가 시간이 모자라더라고요. 여기서가. 여기서가 시간이 모자라가지고 여기 좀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되더라고요. 근데 대박인 게 시간이 모자라도 시, 타임 오버로 죽어도 타임을 다시 안 채워주더라고요. 조금밖에 안 주더라고요, 시간을. 깡통 먹고. 전 풍선이 좋으니까 풍선, 풍선 빌드. 어, 맞아. 여기 조심. 잠깐만. 이렇게 타면 안 되겠구나. 쟤를 한번 타볼까? 아니야, 그냥 가자. 연사 없는, 제가 연사를 좀 안 좋아해가지고, 연사가 아니에요, 이건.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빨리 가야죠, 지금. 시간이 없어요. 시간도 없거니와 이거 빨리 가야 됩니다. 이거 헐떡헐떡거려, 헐떡헐떡. 자, 지금이죠? 공기를 막 빨아줘요. 음. 아, 공기를 빤다는 말은 좀 그렇고 공기를 흡입해야죠, 여러분. 음. 살짝 문학적 오류가 있었습니다. 아이고. 자, 조이스틱이라 먹었으면 좋았을 텐데. 산소 게이지도 있죠. 맞아요. 음. 두 마리 잡고. 이 친구가 조금 살벌한데 저 고양이는 도끼를 던져요. 어. 나 깜짝 놀랐어. 아동 게임에 그러니까 치킨에도 여러 종류가 있는데 뭐 물치킨도 되고 뭐 불치킨도 되고 레이저로 구워진 치킨도 되고 뭐 말씀만 하시면은. 와, 죽을 뻔했다. 꼭 올클 전에는 꼭 이상한 징조가 한 번씩 납니다. 여기는 소리가 좀 깨지더라고요. 어. <clears throat> 자, 하고 이 고슴도치 조심, 저 똥무기도 조심, 오리는 간지 오리. 자, 여기서 조심조심, 여기 조심조심. 여기서 구멍으로 가야죠. 구멍으로, 구멍으로 빨려 들어가죠. <clears throat> 아이고 보아라님, 이게 극악무도합니다. 요게 미세 컨트롤. 자, 점프 한 다음에 좌우 좌 와리가리. 자, 황금, 황금이란다. 이게 철풍선, 철풍선, 잠깐 철풍선 타고. 양념반하고 후라이드 반은 언제든지 준비가 돼 있어요. 여러분은 그냥 저만 믿고 그냥 부드럽게 보시기만 하면 돼요. 침착하게, 급하게 하지 말고 저처럼만 침착하게. 자, 여기서 살짝 내린 다음에 점프 후, 자, 얘를 조금, 자, 어떻게 해야 돼? 오, 여러분 잠깐만, 큰일 났어. 어떻게 해야 돼? 아, 안되겠다. 이쪽 길로 가야겠다. 어, 이쪽 길로 가야겠다. 이쪽 길로. 어이, 큰일 날 뻔했네. 저 얼굴처럼 생긴 애는 잡아야 돼요. 안 잡으면 안 되고 무조건 잡아야 됩니다. 얘 뺏어서, 잠깐만요. 뺏어서 뺏어 타기. 뭐 이? 이가 뭘까요, 여러분? 이마트. 제가 얼마 전에 이마트 상품권 탔죠? 음, 어제 보신 분은 알 거예요. 이마트 상품권. 미세 컨트롤. 자, 여기서 오른쪽 왼쪽. 아, 컨트롤 예술이다. 음? 군더더기가 없구만. 음, 내 입으로 좀 말하긴 좀 그런데 할 때마다 요게, 아, 아, 간장은 짜가지고 몸에 안 좋아요. 어. 치킨 자체가 그 기름이 많아가지고 그 몸에 안 좋아요. 자, 대점프 후에 여기서 내려간 다음 미사일 쏘면서 여기 점프, 대점프로 얘를 잡고 또 이렇게 가요. 정상적인 루트도 있지만 여러분 저는 그 매너 플레이어이기 때문에 쟤네 오네. 무시, 무시하고, 자, 여기서 이렇게 오케이! 깔끔하다, 깔끔해. 자, 여기 마지막 스테이지죠? 음. 대점프 기다렸다가 저 고양이도 조심. 고양이도 가까이 가면 죽어요. 자, 점프하고 점프. <clears throat> 이게 좀 억가가 많지만은 그래도 많이 하니까 그래도 어느 정도 정이 들었네. 아이고, 들어가십시오. 어. 남은 주말 편히 보내시기 바랍니다. 자. 아, 맞다. 어, 저기도 안 닿네, 머리가. 귀엽죠? 여기서는 점프. 그냥 가요, 점프하고. 뭐 이 때릴 그런, 저 살려줘, 살려주고. 나 갈 길 가야지. <coughs> 대점프. 아, 피곤하다, 근데. 아, 진짜 밀가루 먹으면 안 되겠다. 몸이 너무 피곤해. 자, 제가 혼자서 저, 그 죽, 뭐라고 해야 되나. 튀겨진 거죠, 여러분. 음. 자, 요렇게. 슈퍼 소점프! <clears throat> 좋아요. 잘 되고 있어요. 자, 그래서 헛, 헛. 사과, 사과 조심. 사과 먹다가 저 골로 가신 분들 많을 거예요, 저거. 음, 여기는 길이 아니라, 자, 천천히.
어? 어, 죽을 뻔했다. 어? 여기 얌생이, 얌생이는 아니고 전공법이죠, 여러분. 전공법. 아이고, 엘씨에이치님 어서오십시오. 아이고, 그렇죠. 죽을, 안 죽는 게 참 다행이죠. 음. 자, 맨 위로 간 다음에 메론을 먹으면서, 메론을 먹으면서 이렇게 떨어지면 되죠. 거의 다 왔어요, 여러분. 음. 나만 침착하면 돼. 음. 천천히. 오, 잠깐만. 오, 죽을 뻔했다. 와, 죽을 뻔했어요, 여러분. <clears throat> 와, 이거 시겁했네. 이게 뉴타입적 감각이 아니었으면 여러분, 와, 방금 굉장히 위험했는데. 자, 여기서는 조금 안정적으로 폭탄 하나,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이게 뉴타입적 감각 아니었으면 죽었겠죠. 참 저라서 사는 거면 여러분이었으면 죽었을 거예요. 어. 저라서 산 거고 여러분이었으면 바로 저사장 가지 않았을까. 자, 이쪽 길이 아닌가? 이쪽 어, 어긋난 것 같기도 하고. 자, 박쥐 조심. 러블리한 존재죠, 박쥐. 자, 천천히, 오케이. 자, 예, 마지막에 여러분. 음, 예, 마지막 이것만 깨면 all clear예요, all clear. 여기 좀 집중 모드로. 어, 이거 하나, 둘, 어! 어, 위험했죠, 방금. 이렇게 점프. 어, 방금 굉장히 위험했어요, 여러분. 아이고, 레프트키님 어서오세요. 레프키님. 아, 잠깐만. 자, 지금 도돈파치도 도돈파치인데 여기 지금 막 스테이지라 조금 긴장. 제가 그리고 지금 레버를, 아, 아케이드 스틱을 좀 바꿨어요. 이 말은 뭐냐?
더욱더 고급 플레이가, 잠깐 힘 좀 주면서. 아이고, 씨피피님 어서와요. 요게 거의 그 대왕생급으로 어렵습니다. 지금 이게 아케이드판 대왕생이죠. 어. 슈팅용은 슈팅용도 있지만 요건 그 아케이드판에 거의 아버지 뻘로 어려워요. 어, 야, 저 오리, 오리, 오리 어디 가냐? 잠깐만요. 오, 오케이, 오리. 오케이, 타야죠. 씨피피님, 음. 오리, 오리 컨트롤. 오컨이죠, 오컨. 여러분, 오컨. 가운데로 쭉 가요. 가운데로 쭉 가가지고. 자, 레이저도 나오지만은 지금 오케이, 막판이다. 자, 천천히 여러분, 천천히. 오케이, 여러분 원코인 성공했습니다. 으아, 와, 이거 성공해버리네 이거. 어? <clears throat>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다들 감사합니다. 특히 봄을 바라봄님께 특히 <laughs> 감사합니다. 공략 알려주셔가지고. 제가 전공법으로 이거 공략 안 보고 연습한 거예요. 아. 아, 도움이 많이 됐어요 진짜. 알려주신 걸 그 다 외워가지고. 어. 글쎄요, 저는 게임을 잘 못해요. 다만 그저 여러분보다 좀 잘생겼다. 예, 약간 그 정도는 있어요. 음. 자, 이제 결혼을 하고 와이프가 생기는 순간 인생 이 회차 시작이죠. 지금 일 회차가 끝난 거고, 어, 지금 일 회차가 끝나고, 어, 결혼한 순간 인생 이 회차예요. 어. 아이고, 그래요. 어여 들어가십시오. 내일 또 아침에 또 볼 수 있으면 봐야지. 요걸 요걸 요렇게 성공하네. 음? 그래, 요렇게 힐링 게임을 해줘야지. 맨날 슈팅만 하다가 쓰러져, 사람 쓰러져. 아유, 좋아요. 아, 녹화하기를 잘했네. 음. 아이고, 초코님 어서와요. 일 플레이어 게임 오버죠. 자, 이니셜 한번 새겨볼까요? 아, 잠깐만. B, B 보당. 오늘은 요렇게 할까요? 올 보입니까? 올? 올 보이세요? 올? 깔끔하다. 아, 일 등이죠? 보당. 오케이. 타이토가 참 이게, 아이고, 그래요.